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입니다. 전기를 사용하다 보면 우리는 주파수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아, 바로 교류를 사용하는데 일 초에 몇 번 극성이 바뀌는지를 말하는 것이 바로 주파수이죠. 우리나라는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나라로 여행을 갈 때, 우리가 해외여행을 갈 때에는 어느 나라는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또 어느 나라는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어느 나라는 또 오십 헤르츠와 육십 헤르츠를 이렇게 겸용해서 사용하는 나라들도 있죠. 오늘은 각 나라마다 어떤 차이가 있고 왜 이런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더불어 각 나라마다 어떤 전압을 주로 사용하는지까지 한번 확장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각 나라의 표준 전압과 주파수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 세계적으로 상용 주파수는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육십 헤르츠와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십 헤르츠와 육십 헤르츠를 두 가지 나눠서 사용하게 되는데, 어, 왜 이렇게 나누게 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특별하게 어떤 문제, 그러니까 어떤, 아, 정확하게 공학적인 이유가 있다기보다는 사실은 이것은 이 정치나 아니면은 경제적인 이유와 조금 같습니다. 이 전기를 처음 도입하게 될 때 유럽의 발전기 방식을 도입한 나라들은 사실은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정치 경제적인 이유로 미국의 발전 방식을 사용하게 된 나라들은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전, 처음에 이 주파수를 결정한 이후에는 사실은 주파수를 바꾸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전력 계통이라고 하는 것은 발전소부터 소비자까지, 즉 수용가까지 이루는데 일정한 요렇게, 음, 전체적인 계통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한번 이 발전 방식을 도입하게 되면은 나중에 바꾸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전기를 처음 도입할 때 정치 경제적인 이유가 사실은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느냐 혹은 유럽의 영향을 많이 받았느냐에 따라서 지금까지 계속 같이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사실은 미국의 발전 방식을 많이 음, 적용받았기 때문에 육십 헤르츠를 표준으로 하게 되었고요. 그와 반면 이 북한의 경우에는 현재 오십 헤르츠를 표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나중에 만약에 우리가 이제 통일이 되었을 때 여러 가지 서로 용어도 맞춰야 되고 아니면 법령도 맞춰야 되고 사실은 여러 가지 같이 맞춰야 되는 게 한두 개는 아니겠지만 특히 또 이 전기 방식을 맞춰야 되는 것이 아주 큰 과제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어느 나라에서 만든 이 전기 제품이 다른 나라로 수출할 때 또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최근에 전압과 주파수의 추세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대부분의 전자제품은 사실 오십 헤르츠와 육십 헤르츠를 겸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ree voltage, free frequency 제품들이 나와서 우리나라에서 만든 제품을 유럽으로 수출할 때 혹은 유럽에서 만든 제품을 우리나라로 수입할 때 이 주파수와 전압에 크게 개의치 않고 사용할 수 있죠. 대신 한 가지 조금 조건이, 여러분 혹시 유도전동기를 배우셨다면 유도전동기에서 주파수의 차이에 따라서 동기 속도가 달라진다는 거 아실 텐데요. 전동기에서는 그 속도 특성이 조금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직도 과제로 남을 수 있습니다. 상용 주파수에 따라서 동작 특성이 다른 제품을 구분해서 반드시 사용해야 하고요. 이 주파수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전압도 구분할 수, 구분 관계없이 사용하는 제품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또 제조사 입장에서 특정 주파수에서 동작되는 제품을 만드는 것보다 이 다양한 주파수 오십 헤르츠와 육십 헤르츠에서 사용이 되는 이러한 기기를 만들어서 수출하는 것 혹은 내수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무역에도 용이할 수 있겠죠. 자, 대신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주파수와 전압이 자유롭게 사용하지 못하는 전자제품은 이 사용 국가의 표준 전압이나 표준 주파수를 미리 알고 적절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해외여행 가실 때 주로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헤어드라이기를 가져가서 제대로 사용 못 하시는 경우도 있고, 뭐 우리 커피 포트라든지 아니면은 라면 이렇게 끓이는 기계 같은 것 해외 그 나라에 적절하지 못하게 사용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거 우리가 잘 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 주파수를 오십 헤르츠 사용할 거냐 육십 헤르츠 사용할 거냐 이런 것들은 역사나 정치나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세계 각국은 전압도 그리고 주파수도 다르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다른 나라들이 어떤 것을 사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아시아 지역입니다. 아시아에서는 역시 첫 번째 한국, 이제 우리나라는 서울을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보게 되면 주파수는 우리나라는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방식으로서는 저압에서 이백이십 볼트, 삼백팔십 볼트, 단상과 삼상을 사용하고요. 배전선은 이 선식, 삼 선식, 사 선식 이렇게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오십 헤르츠, 육십 헤르츠가 이 발전사마다 조금 이렇게 다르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압도 백 볼트, 이백 볼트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고 있죠. 이 대만이라든지, 어, 대만 지역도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고, 미얀마, 캄보디아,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다른 지역들도 한번 보게 될까요? 홍콩, 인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네팔, 북한 모두 다 오십 헤르츠를 주로 사용하고 있고 필리핀의 경우에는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압은 조금 다 이렇게 조금씩 다 다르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주로 아시아 쪽에는 오십 헤르츠가 많이 보이네요. 아시아의 다른 지역들입니다. 싱가포르, 스리랑카, 태국, 베트남, 아프가니스탄, 라오스, 방글라데시 모두 다 이렇게 주파수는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는데 전압은 백십 볼트를 사용하고 있는 곳도 있는 반면 다른 곳은 이렇게 오십 헤르츠, 이백이십 볼트, 이백삼십 볼트를 사용하고 있는 곳도 볼 수 있습니다. 아시아의 주요 지역들 한번 다시 보고 그리고 아, 아시아 지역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본 결과를 종합해 보니까 아시아 국가의 대부분은 이렇게 오십 헤르츠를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그리고 배전선수가 이 선식, 삼 선식을 사용하는 이런 델타 방식 사용하는 나라가 일본, 북한, 필리핀을 볼 수도 있습니다. 유럽 지역을 한번 살펴볼게요. 유럽 지역을 보시게 되면은 유럽 지역은 이렇게 오십 헤르츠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압은 이백 볼트에서부터 뭐 백칠십 볼트, 백이십칠 볼트 이렇게도 사용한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또 다른 나라들입니다. 뭐 그리스, 이탈리아, 네덜란드, 불가리아, 폴란드, 스페인, 스웨덴 역시 주로 오십 볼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전압도 대략 한 이백이십 볼트 정도가 많이 보입니다. 유럽의 또 다른 지역입니다. 스위스, 영국, 소련, 유고슬라비아, 룩셈부르크, 포르투갈, 아이슬란드. 자, 이런 것도 역시 주파수 오백, 아, 주파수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 그 다음에 백이십칠 볼트도 눈에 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럽 지역의 대부분 내용을 봤더니 유럽의 대부분 국가들은 거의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십 헤르츠 사용하는 것이 주로 유럽 발전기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 오십 헤르츠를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고 육십 헤르츠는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북중미 지역을 한번 볼까요? 북중미는 역시 미국이 가장 중심적인 국가라고 할 수 있겠죠. 미국의 방식을 보니까 역시 워싱턴이나 오하이오 역시 육십 헤르츠를 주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캐나다 역시 과테말라, 멕시코 모두 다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압은 유럽보다는 조금 더 낮죠. 주로 이제 백이십 볼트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북중미의 다른 나라들입니다. 파나마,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니카라과, 코스타리카, 도미니카, 아이티 역시 모두 다 이렇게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고 전압도 좀 낮은 전압 백 볼트대를 사용하고 있죠. 그 내용들을 정리해 보게 되면 역시 북중미 지역의 대부분은 백이십 볼트 그리고 육십 헤르츠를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남미 지역을 한번 가볼까요? 아시아에서는 대부분 오십 헤르츠, 유럽에서는 대부분 오십 헤르츠, 그리고 북, 북중미는 육십 헤르츠를 썼는데, 자, 이제 남미 쪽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라질은 육십 헤르츠네요. 아르헨티나는 오십 헤르츠고 칠레도 오십 헤르츠인데 콜롬비아랑 에콰도르는 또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페루, 베네수엘라, 볼리비아, 우루과이는 역시 또 위에 두 나라는 오십, 육십 헤르츠인데 아래 두 나라는 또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네요. 자, 두 개가 다 혼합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남미 지역은 전압도 다양하게 되며 주파수도 오십 헤르츠 그리고 육십 헤르츠를 모두 다 골고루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세아니아 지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파푸아 뉴기니, 피지, 서사모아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에도 역시 모두 다 오십 헤르츠를 사, 사용하고 있네요. 그리고 전압도 거의 똑같습니다. 이렇게 대륙으로 나눠봤을 때 오세아니아가 거의 전압과 주파수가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세아니, 오세아니아 지역은 주로 이백사십 볼트의 전압과 오십 헤르츠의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네요. 중동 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란, 이라크, 터키, 키프로스, 시리아, 레바논, 요르단, 이스라엘 모두 다 이렇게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압도 가만히 보게 되면 레바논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이백이십 볼트대 혹은 이백사십 볼트대를 사용하고 있네요. 중동의 다른 지역들, 쿠웨이트, 그리고 바레인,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역시 다 이렇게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고요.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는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의 대부분은 이렇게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전압도 주로 한 이백사십 볼트 정도대를 사용하고 있네요. 중동 지역은 주로 이백사십 볼트 그리고 오십 헤르츠의 주파수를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프리카 지역을 한번 볼까요? 아프리카 지역의 알제리, 에티오피아, 케냐, 모로코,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집트 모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압은 조금 다르죠. 요 두 나라는 이백 볼트대, 요 두 나라는 이백 볼트대일 때 모로코라든지 알제리 같은 경우에는 백 볼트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다른 나라들도 역시 마다가스카르, 수단, 탄자니아, 리비아, 튀니지, 말리, 세네갈 모두 다 이렇게 주요 주파수로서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다른 나라들 보죠. 잠비아, 그 다음에 가나, 토고, 나이지리아, 니제르, 차드 모두 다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 라이베리아만 육십 헤르츠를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또 다른 나라들 소말리아, 카메룬, 자이르, 우간다, 말라위, 앙골라 모두 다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죠. 자, 아프리카의 지역을 주로 보니까 이렇게 오십 헤르츠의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압체계는 조금 더 이렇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세계 각국의 지역들, 아시아, 유럽, 북중미, 남미, 오세아니아, 중동, 아프리카까지 주파수를 쭉 이렇게 활용한 걸 보니까 아시아나 유럽, 그 다음에 오세아니아, 중동, 아프리카들은 주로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북중미나 그 다음에 남미 이런 곳, 주로 이제 그런 곳에는 아메리카 대륙 쪽에는 육십 헤르츠를 사용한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중간중간 꼭, 어, 모두 다 아시아라고 모두 다 오십 헤르츠라든지, 어, 그 다음에 뭐 주로 뭐 다른 나라들도 뭐 남미라든지 이런 데에서도 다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는 것은 아니라 나라마다 조금씩 다른 주파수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이런 내용들을 보게 되면서 전 세계가 오십 헤르츠 혹은 육십 헤르츠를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이런 것, 이런 것들이 정치, 역사, 경제와 관련돼서 모두 다 사용하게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공학적으로 봤을 때 오십 헤르츠가 좋냐, 육십 헤르츠가 좋냐, 아, 각 기기에서 우리가 특성을 딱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학이 발전되는 과정을 보게 되면 반드시 효율성과 효과성만 가지고 발전된 것은 아닙니다. 역사, 정치, 경제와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쳇바퀴 맞아서 돌아가듯이 잘 맞았을 때 이 관련된 것들도 발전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오늘은 우리는 이 주파수의 차이로서 이 관련된 역사의 흐름들을 조금 한번 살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설명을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이었습니다.